쌀을 물에 3번 헹궈주세요. 밥을 지워주세요. 밥을 소금과 참기름으로 양념을 해줍니다. 기름을 뺀 참치캔 하나를 볼에 담아 마요네즈와 데리야끼 소스로 양념을 해주세요. 밥은 큰 주먹 크기로 잘 눌러서 동그랗게 모양을 잡아 반절로 나눠주세요. 밥 하나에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고 그 위에 참치를 담아주세요. 그리고 위에 나머지 밥을 눌러서 세모 모양을 잡아줍니다. 마지막으로 김을 잘라서 주먹밥 밑에 감싸주세요.